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기하 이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 자, 장축의 길이가 팔이고 두 초점이 이 콤마 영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자, 좌우 대칭형 원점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죠. 음. 타원 씨원이랍니다. 장축의 길이가 십이고 초점이 F 하나, 그 다음에 A, 영인데 A가 이보다 큰 쪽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치우친 그런 어, 좀 큰 놈입니다. 이거인 타원을 씨투라고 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타원 씨원과 씨투가 만나는 점 중 Y좌표 양수인 점을 Q라고 하고 이거 이거 이거가 순서로 등차수를 이룰 때 이룰 때 A를 구하는 그런 문제군요. A. 이 오른쪽에 있는 초점의 위치를 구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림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죠? 한번 그려봅시다. 음. 예요. 이렇게 돼 있는 오른쪽으로 이제 길게 돼 있을 그런 이제 뭐 그림을 그려야 되고요. 타원을 이제 그려야 되겠죠. 타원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서 먼저 타원이 이렇게 하나 그려지나 봐요. 얘가 이제 어 한번 어 좀, 좀 크게 한번 그려볼까요? 이만큼 좀 두툼하게. 여기는 요놈을 이제 어 여기 있는 요 타원이라는 생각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가운데 이렇게 돼 있는 타원이죠. 자, 이게 바로 뭐냐? 음, F하고 얘가 지금 어, 이하고 마이너스이고요. 장축의 길이가 팔이에요. 그러니까 장축의 길이가 팔이면 얘가 이제 얼마냐면 사란 말이에요. 사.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어, F가 되는 거예요. 얘가 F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사예요. 이 돼 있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F 여기 돼. 그러면 뭐 이, 이 C도 나오긴 나와요. 근데 이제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한번 내버려 두겠습니다. 얘는 F prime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얘가 이제 이가 되고 얘가 마이, 얘가 이 콤마 영. 다 써볼까요? 얘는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에요. 다 쓰면 이제 어, 전체로 이 그림이 좀 약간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좀 그러긴 한데 아래쪽에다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이제 하나 더 있는데 하나 초점이고 하나 초점 이쪽이에요. 그 다음에 장축 길이 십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얘보다 좀 더 크게 이제 이렇게 그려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어, 이렇게 그려서 얘가 이제 이렇게 그리다 보면 어, 얘가 이렇게 가지 않을까? 자, 여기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 정도? 좀 더 크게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십이니까, 장축 길이 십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렇죠. 이런 정도로 상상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여기에 초점이 하나가 어디 있냐면 얘가 F잖아요. 그럼 여기는 요놈 이제, 어, P라는 점이 되는 거예요. 얘가 이제, 어, 바로 뭐예요? P죠? P. 얘를 P라고 이름 붙일게요. P. P는 A, 영입니다. 이렇게. 이보다 큰 쪽이 이제 온 거예요. 그랬을 때 만나는 점 중에 Y좌표가 양수인 점을 뭐라 부르냐면 얘를 Q라고 이름을 불렀답니다. Q. Q라고 이름을 불렀더니 이 세 놈의 길이가 등차수를 이루더라 라는 겁니다. 자, 한번 써볼까요? 음, 이 길이죠.
여러분 Q에서 F prime 요놈의 길이하고요. Q에서 F 요놈의 길이하고요. Q에서 어, P 요놈의 길이 뭐예요? 전부 다. 그렇죠? 바로 정에 관한 겁니다. 어, 얘가 이제 등차수를 이루더라 라는 거야. 그럼 등차수를 이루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길이를 뭐라고 잡아요? 자, 뭐라고 잡냐? 내가 이 가운데 길이를 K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K 마이너스 D라고 잡을 수가 있고요. 얘는 K 플러스 D라고 잡을 수가 있죠. 얘가 이제 우리가 세 놈이 등차수열, 세 놈이 등차수열 다루는 방법입니다. 처리하는 방법. 음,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또 뭐가 있느냐? 정의가 있죠. 정의대로 한번 얘를 써볼게요. 자, 이 두 개 더한 놈, 합이죠. 합은 팔로 일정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케이 마이너스 D, 이 케이 마이너스 D는 팔이 돼야 되고요. 다음 이 케이, 이 케이 플러스 D, 이제 이 두 개 더한 거죠. 이 케이 플러스 D는 십이가 돼야 됩니다. 뭐야? 엄청 간단하네요. 어, 그럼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돼? 사 케이가 두 개 더하면 이십이 되니까 사 케이 이십, K는 얼마가? 오가 됩니다. K가, K가 오면 오, 이, 십이잖아요. D는 얼마? D는 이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길이가 다 나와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는 요놈의 길이 있죠? 요놈의 길이 삼이네요, 보니까. 얘는 오가 되고요. 얘는 칠, 삼, 오, 칠로 나가는 놈이구나. 어, 근데 여기는 여기 얼마예요? 사잖아요. 여기 사. 잠깐만. 삼, 사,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직각삼각형이네. 삼, 사, 오. 이게 이렇게 된 게 좀 잘못된 거구나. 아, 그죠? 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 그림은 이렇게 생겨먹었네요. 보니까. 자, 아, 요 그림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한번 봐. 음, 얘가, 어, 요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이거 맞냐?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기고 여기는 요 놈이 여기 안에 더 이제 그려져 있는 건데, 봐. 여기 이렇게 하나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상태예요. 근데 이 길이가 얼마냐? 이 길이가 바로 삼이고요. 얘가 이제 오가 되고요. 얘가 사가 돼요. 삼, 사. 이 직각삼각형이었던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얘가 칠이에요. 그랬을 때 여기는 이 길이 한번 구해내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구해볼까요? 이게 얼마예요? 음, 어, 사, 삼, 얘가 이제 얼마야? 칠이죠? 칠, 삼. 칠하고 삼이면 얼마입니까? 칠, 칠은 사십구에서 구를 빼요. 그럼 얼마예요? 사십이죠? 사십이면 이 루트 십입니다. 얘가 이 루트 십이에요. 이 루트 십, 이 루트 십. 그럼 이제 우리가 요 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어요. A점의 좌표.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루트 십인 거예요. 그럼 거기서 뭘 빼야 돼? 이를 빼야지. 그래야 이 점의 좌표가 되죠. 그럼 이 루트 십 빼기, 여기는 요 점의 좌표는 A는, A는 바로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자, A는, A는, 어, A는 이 루트 십, 이 루트 십에서요. 뭐를 빼야 돼? 그렇죠. 이를 빼주면, 이 길이를 빼주면, 이 길이 빼주면 요 길이가 나와서 좌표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음, 뭐 구하는 거예요? A. 자, P는, P는, P는 마이너스이죠? P는 마이너스. Q는, Q는 이가 됩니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는 사, 이는 사, 팔이다라고 그 답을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